안녕하세요. 심플러브입니다. 오사카 거주자에게 고베는 서울 사람들에게 인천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遠いね。
그나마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오기 좋은 곳이랄까요.
今止まってるよ、ポートライン。
마침 가보고 싶었던 호텔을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었기 때문에 1박으로 다녀왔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 첫 목적지는 고베공항입니다. 일본 관서지방의 국제선은 간사이공항, 국내선은 이타미공항이 있는데 존재감이 없었던 이 고베공항이 최근에 국제선 취항을 하면서 도약하고 있습니다.
ん人おるね。あ、スカイマーク。
오사카 엑스포 부지에 들어설 카지노 레저 시설을 위해 가까운 고베공항을 전략적으로 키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
見たことない。
어떻든 공항 이용자의 선택지가 늘어나는 것은 반가운 일입니다. 고베공항 국제선은 올해 4월 18일에 제2터미널이 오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あ、すごいな、俺。
현재 한국과 중국, 대만에 부정기편이 운항하고 있다고 합니다. 점심시간 즈음에 고베공항에 도착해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간만에 여행인 만큼 점심은 살짝 비싼 곳으로 왔습니다. 일본 패밀리 레스토랑 중에 가장 비싼 로이호입니다. 고베공항점에는 비행기 이착륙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내가 일 없어도 공항에 비행기 보러 올 만큼 좋아해서 일부러 이곳으로 왔습니다. 원래 비싼 곳인데 공항 지점이라 더 비싸다고 합니다. 비행기 구경하는 값이 포함되어 있으니 어쩔 수 없지 싶습니다. 창가 자리를 잡으면 이렇게 비행기 활주로가 펼쳐집니다. 밥 먹으면서 비행기 구경하는 경험은 저도 처음이라 신기했습니다. 활주로 너머로는 바다가 보입니다. 식사는 간단하게 단품을 하나씩 주문하고 드링크바를 더했습니다. 드링크바만 500엔이 넘지만 놀라지 않은 척합니다.
주문을 마치고 아내가 먼저 음료를 가지러 갔습니다. 로얄호스트 고베공항점 실내는 이런 느낌입니다. 파미레스 어디나 비슷한 목조톤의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식사를 기다리고 있으려니 비행기가 한 대 이륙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비행기가 뜨는 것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비행기 바퀴가 지면에서 뜨는 순간 알 수 없는 설렘이 느껴집니다. 비행기가 꽤 자주 이착륙을 해서 볼거리가 되어주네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주문한 오므라이스입니다. 때깔부터 역시 로이호는 다른 파미레스보다 한 레벨 높습니다. 이건 아내가 주문한 seafood 도리아입니다. 두 음식의 냄새가 조화를 이루며 식욕을 자극해 주었습니다. 밥을 먹는데 눈에 익은 하늘색 비행기가 움직입니다. 대한항공이네요. 고베공항에도 취항하고 있었습니다. 스카이마크 항공도 취항하고 있습니다. FCC도 LCC도 아닌 MCC라고 하는 항공사입니다. 이 비행기는 지금 고베공항에 착륙한 것 같습니다. MCC가 어떤 건지 기회가 있으면 타보고 싶은 항공사입니다. 비행기가 승객을 내리기 위해 지상 직원들이 유도하는 모습이 흥미로웠습니다. 움직이고 있던 대한항공기는 저 멀리서 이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관제탑의 이륙 허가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보고 있자니 이륙 허가가 떨어진 듯 대한항공기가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크기가 큰 항공기라서 존재감이 발군입니다. 어릴 때 이런 광경을 볼 기회가 있었다면 파일럿이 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로이호의 오므라이스는 맛이 좋습니다. 폭신폭신 두꺼운 달걀옷이 부드러워서 좋았습니다. 스카이마크 항공기는 데려온 사람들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아내도 저도 남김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격은 다른 곳 2배지만 비행기도 구경하고 만족도도 2배입니다. 드링크바 음료수 한 잔 더 마시고 일어났습니다. 고베공항은 규모가 작습니다. 국내선 청사는 이 정도 규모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아도 적당히 활기 있고 사람도 있습니다. 청사 3층 복도에서 재미있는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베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품들로 만든 미니어처 작품입니다.
フィルムってここ ね。
이런저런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이 많았습니다.
ああ、これアイデアいいな。
힙한 광고의 한 컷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옥상에 전망 데크가 있다고 해서 올라가 봅니다. 엘리베이터 외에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푸드코트 고베 소라모구는 2025년 4월 10일 오픈했습니다.
4階です。
展望いいね。
엘리베이터를 내려 밖으로 나오면 좌우로 탁 트인 전망입니다.
うわー、すごいよ。
북쪽 방향으로는 고베 항구와 고베 시내, 로코산이 보입니다. 날씨가 온화한 날이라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남쪽 방향은 활주로를 전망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철조망 사이로 커다란 아크릴판을 설치해서 방문객을 배려한 만듦새입니다. 2층 로이호와는 보이는 앵글이 달라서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탁 트인 곳이라 기분이 좋습니다. 국내선 터미널을 나와서 이제 새로 생긴 국제선 터미널로 갑니다. 국내선 터미널을 나와 왼쪽으로 돌아보면 300m쯤 앞에 보입니다. 도보 2분 정도 금세 도착합니다.
ここ小野田さんが YouTube でなんか行事やったよな。
새로 생긴 청사답게 모든 것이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雰囲気全然違う。ね、雰囲気全然違うね。
아직은 항공기 운항이 많지 않아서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へえ、へえ。
몇 년 뒤에 오사카에 카지노가 생기면 붐비지 않을까 싶습니다.
じゃあ、チ ェックイン。
온 김에 2층에도 한번 올라가 봅니다.
すごい 新しい。
2층은 현재 전망데크와 휴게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은 그냥 썰렁합니다. 지금은 공간의 낭비처럼 보이지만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를 했을 테니 그 성패가 궁금해집니다. 화장실 쓰레기통이 투명해서 신선했습니다. 공항 구경을 마치고 이제 호텔에 체크인을 할 시간입니다.
예약한 숙소는 고베 메리켄파크 오리엔탈 호텔입니다. 고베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법한 반원 모양으로 생긴 바닷가 호텔입니다. 고베에 꽤 많이 왔어도 이 호텔에 들어온 것은 처음인데 내부가 이렇게 럭셔리한 곳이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1층 바닷가 쪽에는 레스토랑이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체크인을 마치고 먼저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고베 차이나타운 난킨마치에 다녀오기 위해서입니다. 산책 삼아서 슬슬 걸어갔다가 호텔 셔틀버스를 타고 돌아올 생각입니다. 시내 쪽으로 걸어나가는 길, 왼쪽으로 고베 포트타워, 오른쪽 높은 건물은 오쿠라 호텔입니다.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25분 정도, 살짝 땀날 정도로 걸으면 난킨마치에 도착합니다. 고베 차이나타운 난킨마치는 워낙 유명해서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보셨을 만한 곳입니다. 저희는 아내가 난킨마치 로쇼키의 부타망을 좋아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간 날이 6월 29일, 초여름이지만 이미 꽤 더웠습니다. 운동 삼아 걸어왔더니 땀이 많이 나서 그냥 차 타고 올걸 싶었습니다. 더운 날에도 난킨마치는 변함없이 활기가 넘쳐 흐릅니다. 고베 차이나타운 한복판 중국식 정자가 있는 곳에 로쇼키가 있습니다. 이곳의 명물 비만 비둘기들도 여전합니다. 로쇼키는 1915년 중국 화교 출신의 조성기가 창업한 가게로 중국 천진지방의 전통 만두를 일본인의 입맛에 맞춰 개량해서 팔기 시작한 것이 시초입니다. 100년 넘는 시간 한결같은 맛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비슷한 다른 가게들도 있는데 먹어보면 확실히 원조 로쇼키가 맛있습니다.
중국 특유의 향신료 냄새가 적고 고기 맛이 진해서 한국 사람 입맛에도 딱입니다. 로쇼키 豚まん 맛있게 먹고 호텔 셔틀을 타러 오쿠라 호텔에 왔습니다. 오쿠라 호텔에는 몇 년 전에 묵은 적 있는데 만족도가 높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구경하면서 시원하게 호텔로 돌아갑니다.
American Park Oriental Hotel. Please make sure that you have not left anything behind.
메리켄파크 오리엔탈 호텔 로비는 완만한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날씨가 좋은 날이라서 여행 기분이 제대로 나네요. 고급 호텔인데 비수기 가격으로 싸게 묵을 수 있어서 행운입니다. 2인 조식 포함해서 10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호텔 도착. 대충 짐만 던져두었던 방을 이제야 제대로 살펴봅니다. 저희 방은 북쪽 고베 항구와 포트타워, 오쿠라 호텔 방향 전망입니다. 작은 베란다가 있어서 밖으로 나가볼 수 있었습니다. 낮에도 이렇게 멋진데 야경은 더 기대가 되는 전망입니다.
ここ夜景すごいわ、多分。ね。
객실이 넓지는 않아도 두 명이서 하루 지내기는 충분했습니다. 여행을 하면 대부분 비즈니스 호텔에 묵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저희에게는 되걸입니다. 어메니티도 부족함 없이 구비되어 있고 무엇보다 깨끗했습니다. 온천 대욕장은 없지만 욕조가 있어서 부족함은 없습니다. 해가 사위어가고 멋진 야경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방에서 즐기는 야경은 뒤로 미루고 저녁 산책을 나섰습니다.
それは、屋根がある。
객실층 복도에서 로비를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가 신기합니다. 고소공포증 있는 아내는 가까이 다가오지 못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한쪽이 투명해서 놀이기구 타는 느낌입니다. 체크인 시간에는 로비가 너무 혼잡했기 때문에 이제야 여유롭게 둘러봅니다. 뭔가 아열대 휴양지를 모티브로 꾸민 것 같습니다. 로비에는 무료 드링크바가 있어서 간단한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やな。
시럽도 세 종류로 뭔가 고급진 게 놓여 있습니다.
意外と空調し
로비의 소파도 푹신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차 한 잔 마시면서 30분 정도 여유롭게 쉬었습니다. 순수하게 행복하다라는 감정을 만끽했습니다. 잘 쉬고 로비 이곳저곳을 조금 더 구경했습니다. 저녁이 되니 시원해져서 바깥까지 산책해 보기로 했습니다. 명불허전 고베의 야경은 아름답습니다. 마침 초승달이 뜬 날이라 조금 몽환적인 분위기입니다. 폰카로 달을 찍기엔 아무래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산책을 계속합니다. 호텔에서 포트타워 쪽으로 가는 길이 조용하고 좋았습니다.
산책을 마치고 호텔방 야경을 더 즐겼습니다. 마음먹고 예약해서 1박으로 고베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자주 아내와 이렇게 여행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싶습니다. 내일 아침 조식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저녁을 편의점에서 간단히 해결했습니다. 다음 편에는 호텔 조식과 귀갓길에 들린 아리마 온천이 이어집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힘이 됩니다.